청송에는 황금 사과라 그러거든요. 어, 황금 사과? 예, 이게, 인기 있어요. 아... 없어서 못 팔아요, 가 뭐. 크기가 요거하고 비유하면 되네요. 어떻게 비유 작년 같으면 전체적인. 사이즈가 야, 요만했다? 요, 요만했는데, 원래는 다 이렇단 말입니다. 오. 어... 더, 꽤 커졌네요? 예. <laughs> 옆면 살포했을 때, 그, 영양분이 다연면 살포하고 해가지고 일로 다 왔죠, 과일로. 그래서 이게 이렇게 굵어졌잖아요. 이 꽃눈이 다, 다 멈췄잖아요. 꽃눈이 되거든요. 여기, 거기 땅 없었다는 말씀이시죠? 네. 어. 굵고 튼튼해야 내년에 꽃눈도 크고 사과도 과도 크단 말입니다. 그 우리 처음 써보셨다면요. 서 템포로 처음 써봤어요. 효과가 어떠신 것 같아요? 좋죠. <목소리> 네, 저는 경북 청송에 한 사과밭에 나와 있는데요. 이 청송 지역은 올해도 냉해 피해로 아주 고생이 많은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같은 지역 안에서도 유독 이것만 이렇게 과가 크고 잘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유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부터 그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발이 한 400대 거든요 고지가 예. 그래서 요 꼴짝이 이렇게 깊으니까 아. 어, 겨울에 많이 춥고 네. 꽃필 때 서리가 잘 많이 와요 아. 그래서 서리 피해 있고 그랬습니다 사과가 몇 평이죠 여기가? 6,000평이 조금 넘어요 여기가 비가 안 왔다면서요 사장님? 네 예. 비가 얼마나 안 왔습니까 비가 진짜 봄부터 얼마 안 왔어요 비가 안 오면은 이게 좀 과가 더안 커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물조가는을 비워놓은 만큼 효과 안 나죠. 그런데도 지금 이렇게 과가 큰 거예요? 물을 열심히 퍼야 주고 대신에. 고생 많이 하셨네. <laughs> 그 옆에 있는 것이 뭡니까? 시나노 골드. 우리 청송 쪽에서 이야기하는 황금 사과. 청송에는 황금 사과라 그러거든요. 어, 황금 사과? 예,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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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기 있어요. 아... 없어서 못 팔아요, 수화가 뭐. 크기가. 요거하고 비교하면 되네요. 어떻게 비교 작년 같으면 전체적인. 사이즈가 요만했다? 요만했는데, 원래는 거의 다 이렇단 말입니다. 오, 더꽤 커졌네요? <laughs> 이 정도도 네. 큰, 큰 편이에요. 아, 전체적으로 좀 과가 다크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죠. 여기 다 이게 신화노골인데황금사인데보이소 음. 많이 열렸는 것도 많이 열렸지만, 일단 과가 굵잖아요. 어. 이게 황금사과니까 굵으면 그만큼 가치가 있는 거죠. 올해도 기후 조건이 안 좋았는데, 작년에 비해서, 올해는 엄청 신호는 골드가 어 다른 사람들 오와서 보면 이 탐낼 정도로 이 좋거든요. 내가 농수 초보자니까 어 노도섬이 좋다 하는 이야기를 듣고 처음 시도를 했는데, 듣기보다 해놓고 나이 더 기분 좋네요 노도섬, G60, 50말. 아, 50말요? 예. 음. 노동소음으로 해가지고, 이, 이게 관주하면은 뿌리 발달이 잘 되고, 그 다음에 옆면 살포했을 때, 그, 그 영양분이 다 옆면 살포하고 해가지고 일로 다 왔죠, 과일로. 그래서 이게 이렇게 굵어졌잖아요. 목대 여기다가 관주를 두번 해도 2회 꽃피기 전에, 그 다음에 꽃피고난 어, 다음에, 연면 살포를 이외 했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원래는 이 정도로 좋습니다. 노도섬 G60은 사과 농가의 가장 큰 어려움인 월동기에 동해로 인한 나무 고사와 봄철 변덕스러운 기온 변화에 관한 냉해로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노도섬 G60은 수확 이후 노도섬을 5 0 0배으로 보름 간격으로 2, 3회 정도 처리를 해주시면 아직 살아있는 잎을 최대한 활용하여 저장 영분을 생산하고 축적하여 월동기를 큰 동해 피해 없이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게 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이 노도섬 지육공은 천연 생리활성 물질이 잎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환경 스트레스에 대한 내성을 길러주어 봄철에 자주 발생하는 냉해 피해도 눈에 띄게 줄여주어 수확량 증가에 큰 도움을 줍니다. 노도섬 G60은 어 방제력에 맞추어 혼용 살포해 주시고 이 외에도 관주와 연면 살포를 주기로 해 주시면 해마다 나무도 건강해지고 특히 과일의 초기 비대와 당도 향상, 수확량 증가 등으로 인한 매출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템프로는 이스머지할때 나중에 템프로가 들어가죠. 템프로 효과가 이렇게 낮잖아요. 이렇게, 이게 순이, 이거보다 더 길게 쭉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다 멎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아, 그 그러니까 템프로라는 게? 순머지순머지 해주는 거. 예. 도장지 억제. 아... 이렇게 길게 나오는 걸못 나가게 만드는 거. 이 꽃눈이 다 멈췄잖아요. 꽃눈이 되거버린 여기가. 그게 딱 멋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이거 와... 보소, 얼마나 굵게 생겨있는 게. 요게. 아, 고고. 예. 고 아주 작고. 굵고 튼튼해야 내년에꽃눈도 크고, 사과도, 과도 크단 말입니다. 그, 우리 처음 써보셨다면서요? 템포로 처음 써봤어요. 효과가 어떠신 것 같아요? 좋죠. 그, 어떤 방식으로 사용하셨습니까? 그, 살포했죠. 옆면 살포. 예. 똑같이 s s 기에 넣어가지고. 예, 예. 예. 그랬더니, 얼마 만에 이렇게 순이 딱 멈췄던가요? 순이 요 10cm일 때, 옆면 살포하고 이 상태입니다. 더안 컸어요. 특, 제일 효과 보는 게이시나노 골드 쪽이에요. 그 다음에 이 자홍 쪽에도 효과. 부산은 성목에는 괜찮은데 지금 3년 차 저런 거는 순는안 나와요. 템프로는 비대와 관련된 천연 호르몬을 생성, 천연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는 정구 물질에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아미노산과 미량요소 등이 결합되어 있는 강력한 비대제입니다. 템프로는 생식생장에서 영양생장으로 재빠른 전환을 도와줌으로써 화분화를 유도할 뿐만 아니라 도장지 억제에도 특히 큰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비대와 관련된 호르몬 생성을 유도하여 비대시키기 때문에 저장성이 좋으면서도 확실한 비대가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과에 있어 템프로는 착과 후 비대기 때한 말에 7에서 10cc 정도를 10일 간격으로 옆면 살포해 주시면 효과적입니다. 두개신게 아, 뭐예요? 메이크업요. 이 추석 사과 이 자홍은 당도와 색을 내야 상품 가치가 있잖아요. 값도 잘 받을 것이고. 그래서 이걸 당도도 내고 색깔을 내기 위해서 지금 옆면 살포를 한 2회 하려고 준비를 해 놓고 있습니다. 언제 쓰실 거예요? 정확하게. 지금부터 2회 정도 살포할 것입니다. 간격은? 열흘 간격으로. 열흘 간격으로. 네. Yeah. Here we go.